최근 학계에서 코로나19에 강한 면역 반응을 보이는 특정 유전자를 보유한 이른바 네버 코비드족 never COVID cohort 관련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팬데믹이 2년 이상 계속되고 있는 데다 백신 갈등까지 극에 달하면서 바이러스에 반응하지 않는 막강 면역 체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다. 최근 보도된 외신을 종합하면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 한 가정 내에 코로나19 양성 환자가 있다고 다른 구성원들이 전염될 비율은 의외로 높지 않다는 결론을 도출했다. 연구진은 건강한 18에서 30세 남녀 36명에게 직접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주입한 뒤 이들을 통제된 환경에서 2주간 관찰했는데 실험 참가자 중 절반인 18명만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점에 주목했다. 이 연구를 이끈 데니 알트만 면역학 교수는 똑같은 코로나19 환경에서 사람마다 왜 반응이 다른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됐는데 특정 유전인자와 관련이 있다는 결론을 도출했다며 특정 유전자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실히 내성을 갖고 있으며 감염되더라도 무증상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다. 세계 연구진들이 주목한 핵심 유전인자는 백혈구 항원 HLA다.